빛이 나는
솔로! 안녕하세요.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삼십오 기 빛이 나는 솔로입니다. 저희가 앞서 예비 신대홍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선택지에 밸런스 게임을 해보았는데요. 이제 그 선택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혹시 웃기고 톡톡하게, 톡톡 튀게? <laughs>
<laughs> 웃기고 똑똑하게.
아, 동민이야, 그래가지고. 혹시 그러면 영상을 웃기고 톡톡 튀게 찍으신 분 있으실까요?
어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웃긴 컨셉을 하나 잡아서 촬영을 했는데 그 당시에 어, 드라마계를 휩쓸었던 펜트하우스 패러디를 저는 했어요. 그래서 저 자신을 약간 채찍질하고 고문하면서 너 신대홍 될 수 있겠어? 이런 컨셉을 가지고 <laughs> 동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패러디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눈에 튀는 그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기로는 자신의 스토리를 풀어서 얘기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고 오히려 더 득이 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눈에 확 띄고 사로잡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.
저도 사실 다른 이전 신대홍 기수 여러분들 올려주셨던 그런 자기소개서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. 그런데 정말 재밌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이렇게 찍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도저히 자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진지하게 내가 자기소개서에서 썼던 내용들을 좀 영상으로 풀어서 쓴다, 풀어서, 어, 녹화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내가 뭐 했던 활동들은 어떤 게 있었고 그런 것들을 영상에서 좀 보여주면서 진지하게 영상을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저도 막 되게 재밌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없어가지고 컨텐츠를 좀 이용해서 영상 자체의 재미를 높여보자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Draw My Life 뭐 이런 콘텐츠가 유튜브에서 한창 유행을 했었잖아요. 그거에서 따가지고 Draw My Life with 신한 해가지고 이제, 어, 아이패드에다가 저의 신한과 함께한 인생 그리고 저를 소개하는 영상을 그림으로 쫙 풀어내는 거를 촬영해서 이제 업로드를 했습니다. 그, 그래서 영상 자체에 제 얼굴이 나올 일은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영상에 좀 부담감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우회하는 방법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.
그렇죠?
네.
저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제가 이걸 미리 알았다면 이제 저도 아마 제가 제 얼굴이 안 나오는 촬영 방법을 선택했을 텐데, 그냥 제 얼굴이 나와야 되고, 그리고 조금 어떻게 보면 웃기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을 바탕으로 저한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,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이제 최준 성대모사가 조금 유행을 했었는데, 그때 저 같은 경우는 한 전체 한 사십 초 정도는 진지하게 갔던 것 같고, 나머지 한 이십 초 정도를 살짝 임팩트 있게 저를 심사위원분들께서 기억해 줄 수 있게 어, 구성을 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조건 웃기게 구성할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너무 진지하게 구성하지 않아도 된다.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이면 영상 자체나 혹은 컨텐츠의 퀄리티가 높지 않아도 충분히 어, 신대용으로 뽑혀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그 뽑힌 기념으로 지금 최종 성대모사 가능하신가요? 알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부담감을 느끼지 않으셔도 괜찮다는 점, 어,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저희.
너무 웃기고 재밌게 찍어야만 한다는 그런 편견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진솔함을 담아도 되시고 재밌게 찍어도 되고 그 안에서 충분히 내가 가진 매력들만 잘 보여줄 수 있다면 어떤 영상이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저 같은 경우는 영상 편집에 소질이 없는 것도 사실이고, 그리고 제가 저를 표현하는 방법에 있어 영상 편집보다는 이제 뭐 콘텐츠 기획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이라든지 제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를 선택하는 게 저한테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저는 제가 했던 활동들이랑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를 딱 기억에 남을 수 있게 그 안에 들어가는 영상 콘텐츠에 있어서 이제 기획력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준비를 했지, 어, 편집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부담감을 갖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쉽게 편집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마침 그 좋은 어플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용했고요. 근데 창현이 오빠 말처럼 정말 고난이도의 편집이 필요 없습니다. 지금 뽑히신 분들이랑 다 저희가 얘기를 했을 때도, 어, 사실상 그런 고난이도의 편집을 요하는 영상을 찍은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부담감 없으셔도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.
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영상을 조금 공부했던 적이 있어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편집을 했는데요. 사실 이 신대홍 자기소개서 영상을 위해서 이 편집 프로그램을 배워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저는 약간 비교되긴 하는데 저는 핸드폰 어플을 사용했거든요. 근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일 분 자기소개서 영상 컨셉이 어, 편집의 기술을 좀 요하는 그런 내용이었어가지고 많이 걱정을 했는데 제가 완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느낌으로 어플을 가지고 뭐 몇 시간 동안 핸드폰으로 편집을 했어요. 이 영상이 이런 심사위원 분들께 좀 잘 보이고자 하는 제 욕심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그런 욕심이 있거나 아니면 좀 잘 보여야 된다 이런 거 아닌 이상 뭐 굳이 그렇게 편집에 공을 들이고 엄청 노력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자신이 잘 보이는 편집 기법을 활용해서 편집 내용을 그렇게 정해서 하면 더 좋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